베너피션트는 대안자산을 보유한 투자자들에게 자산 유동화와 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미국의 금융기술 기업이다. 회사는 두 가지 사업축을 중심으로 운영된다. 벤 리퀴더티 부문은 비유동 자산을 담보로 대출과 유동성 솔루션을 제공하며 벤 커스터디 부문은 고객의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한다. 과거에는 운영 비용이 과도하고 자본구조가 취약했지만 최근에는 재무 건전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조조정과 효율화 작업이 지속되고 있다. 대안자산 시장이 커지면서 베너피션트가 제공하는 서비스의 시장 수요는 늘고 있지만 아직 안정적 성장 단계로 보기에는 이르다. 이천이십오 년 회계연도 기준으로 베너피션트의 매출은 벤 리퀴더티 부문에서 약 사천이백육십만, 벤 커스터디 부문에서 약 이천백육십만 수준을 기록했다. 벤 리퀴더티 부문은 전년 대비 구 퍼센트 이상 매출이 감소했지만 손실폭은 줄어들며 개선 신호를 보였다. 벤 커스터디 부문은 매출이 줄었지만 영업이익이 흑자로 전환되며 비용 절감 효과가 나타났다. 다만 전체 현금 보유액은 약 백삼십만 수준에 불과하고 총부채가 일억이 넘는 등 재무적 여유는 여전히 부족하다. 운영 효율화가 진전되고는 있지만 근본적인 수익성 개선에는 추가적인 자본 확충이 필요하다. 이천이십오 년 회계연도 사 분기 실적에서는 벤 커스터디 부문이 약 오백사십만의 수익을 올리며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다. 영업이익은 사백이십만으로 전분기 대비 소폭 증가했고 조정 영업이익은 사백육십만 수준으로 유지되었다. 비용 절감과 운영 효율화 덕분에 순손실 규모가 줄었지만 매출 성장은 여전히 제한적이다. 수익의 상당 부분이 특정 고객과 자산 유형에 집중되어 있어 시장 변동성에 대한 노출이 크다. 단기적인 비용 절감보다는 장기적 수익 다변화 전략이 필요한 시점이다. 가장 심각한 이슈는 상장 폐지 위험이다. 베너피션트는 나스닥의 최소 주가 일 달러 요건을 충족하지 못해 여러 차례 경고를 받았다. 또한 정기보고서 제출 지연으로 상장 규정 위반이 발생하면서 거래소로부터 추가적인 제재 통보를 받았다. 최근에는 일부 채무 불이행과 이사회 교체가 이루어지며 불안정한 경영 상태가 이어지고 있다. 상장 폐지가 현실화될 경우 주식 유동성의 급감과 투자자 신뢰 상실이 불가피하다. 두 번째 리스크는 극도로 취약한 유동성이다. 베너피션트의 현금 보유액은 약 백삼십만 수준에 머물고 있으며 부채는 일억을 넘는다. 벤 리퀴더티 부문에서 대출 부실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으며 자산 회수율도 낮다. 벤 커스터디 부문은 수익이 줄어들면서 신규 자금 유입이 둔화되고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외부 자금 조달이 필수적이지만 주가 하락과 신용도 저하로 인해 조달 여건이 좋지 않다. 유동성 확보 실패 시 단기 운영에도 차질이 발생할 수 있다. 세 번째 리스크는 시장 신뢰와 사업 모델의 불확실성이다. 대안자산의 가치 변동이 심해 수익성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지 못하고 있다. 회계 및 공시 리스크로 인해 투자자 신뢰가 약화되었고 경영진 교체 이후에도 신뢰 회복이 더디다. 벤 리퀴더티 부문은 높은 변동성으로 인해 실적 예측이 어렵고 벤 커스터디 부문 역시 신규 자산 유입이 제한적이다. 이 회사가 추구하는 비상장 자산의 유동화 모델은 잠재력은 있으나 아직 검증되지 않은 실험 단계에 가깝다.
투자 전 반드시 확인해야 할 점은 다섯 가지다. 첫째, 나스닥 상장 유지 여부와 주가 회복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이 있는지 확인해야 한다. 둘째, 현금 흐름 개선이나 부채 상환 계획이 마련되어 있는지 검토해야 한다. 셋째, 수탁자산의 품질과 가치 변동이 안정적인지 점검해야 한다. 넷째, 수익 다변화를 위한 신규 사업 진입 또는 고객 확대 전략이 있는지 살펴야 한다. 마지막으로 최근 교체된 경영진이 실질적인 변화를 이끌 수 있는지 평가해야 한다. 종합적으로 보면 베네피션트는 비용 절감과 구조조정을 통해 개선의 조짐을 보이고 있다. 그러나 상장 폐지 가능성과 유동성 부족, 신뢰 하락 등 중대한 리스크가 여전히 남아있다. 단기적인 반등 가능성은 존재하지만 근본적인 체질 개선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고위험 종목으로 분류된다. 따라서 이 종목은 단기 투기보다는 중장기 관망 또는 제한적 규모의 포트폴리오 내 일부 편입이 적절하다. 안정적인 실적 개선 신호가 나타날 때까지는 신중한 접근이 요구된다.